후에는 두레박으로 물을 길어 마실 수 있는 에, 탕이 있었고 또 어, 이 돌로 그 마무리돼서 어, 물을 먹을 수 있는 어, 그런 공간도 있었고, 바로 그 후에 어, 지금 있는 초정약수 원탕이 있었죠. 그리고 원탕 주변에 탕마당이라고 있었습니다. 탕마당이 있을 때 우리 충청도, 우리 청주권에서 가장 큰 백중놀이가 바로 이곳에서 어, 열렸던 것이죠. 청주에 있었던 어, 내노라 하는 그 어, 도박꾼들도 다 모였고요. 기생들도 다 모였고, 어, 그 다음에 씨름도 해서 어, 일 등한 사람한테는 실제로 어, 황소를 한 마리 주고 했다 그럽니다. 어, 시작할 때는 이제 사물놀이, 각 마을에 있는 풍물팀, 농악팀들이 다 모여서 어, 백중놀이를 시작을 했고, 씨름의 마지막을 장식했고, 그 사이사이에는 수많은 프로그램들이 함께 있었던 것이 이 탕마당이었는데요. 지금 그런 역사가 다 없어졌지 않습니까? 하나도 없잖아요. 어, 저는 세종대왕과 초정약수 축제라고 했는데 과연 세종대왕이 여기 있는지 또는 초정약수가 있는지 저는 그 의구심을 갖습니다. 어, 초정약수물이 저희 어렸을 때 어, 에 비, 비교하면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메말라가고 있고 고갈되고 있고, 그 맛도 그 맛이 아니죠. 잘못하면 부강약수 없어지듯이 명함약수 없어지듯이 초정약수도 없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걱정을 갖고 있습니다. 다행히 아, 이 세종대왕의 그 초정행궁이 있으면서 펼쳤던 다양한 정책들을 저희가 조사 연구를 해서 책으로도 만들고 어, 아카이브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놨기 때문에 세종대왕의 조선 그 르네상스의 꿈을 우리가 아, 우리 후손들이 다시 그, 어, 드높이고 개발해야 될 그런 그 필요성이 지금 제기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초정행궁이 조성되지 않습니까? 초정행궁이 행궁으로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우리 청주의 브랜드, 청주의 자랑이 될 수 있는 그런 환경으로 어, 이렇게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하고 한 브랜드, 한류의 새로운 어떤 그, 어, 공간이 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병광사업 부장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오늘 여기에 모이신 발표자분들과 토론자분들이 세종대왕과 관련해서 가장 고민하고 가장 앞장서서 일을 해가시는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루어온 그 세종대왕과 관련한 이 초정약수 축제에 우리 병국장님의 노고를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죠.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날카로운 눈, 시민을 대표하는 이, 네, 충북시민재단에 그러면서 청주시 그, 어, 예산심의위원이시기도 하시죠. 우리 엄승용 국장님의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clears throat> 굉장히 오랫동안 자리 안 뜨고 계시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제가 이제 마지막 순서인데요. 어, 그리고 지금 축제도 오늘이 마지막인데, 예, 저희 본행사 마찬가지로 축제도 이제 끝이 나고 있어요. 아마 제 얘기가 끝나면 어, 이 야외에서 치러지는 인문학 콘서트 끝나고 옆에 준비된 아마 그 막걸리와 네, 음식을 체험하시는 시간이 바로 이어질 거로 보이는데요. 그 제가 그 아버지 손잡고 처음 따라가 본 축제가 그 영월 단종제였어요. 단종제였는데 그때 기억 아무것도 안 나거든요. 기억 하나도 안 나고 그 굳이 축제장 벗어나갖고 가서 그 막국수 먹은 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어린애였는데 그냥 날 덥고 이러니까 그게 너무 맛있었어요. 그, 그 생각을 좀 했고, 아, 마지막 발언이고 이제 내가 정리해야 되는데 올라가서 오 분 정도 앞에서 문화 콘텐츠 산업 활성화에 대한 얘기를 하신 거에 좀 토론을 붙여야 되는데, 아니, 오 분 동안 무슨 얘기를 하느니 노래를 한 곡 차라리 부르고 말까 막 이 생각을 좀 했었어요. 네, 그러다가 아이고 혹시 진짜로 시키면 뭘 부르지 막 이랬는데, 네, 그 해볼까요? <laughs> 네, 한번 그럼 해볼게요. 네. 천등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 님아 물었나 저고리가 그 준비에 젖는 그려 왕검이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 많아 알았어 소리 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그냥 해보는 사람이 노래를 너무 잘하면 안 되니까 네, 막판에 좀 네, 시원찮았고요. 예, 사실은 그 이제 축제 끝나고 돌아가시면 어떤 추억들을 가지고 가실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한 오 년 전쯤에 박찬일이라는 셰프가 추억의 절반은 맛이다 이런 책을 하나 냈어요. 돌아가면 저, 저도 이제 막, 막국수 하나 먹었던 것 같게 생각 안 난다 그랬는데, 그 가, 어디 전국 어디 가도 뭘 막 자기들 나름대로 축제를 막 컨텐츠화해서 진행을 하는데 거기에 뭐 기억나는 건 먹었던 거, 예. 그 나머지 반은 뭘까 했더니 그 노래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났어요. 아버지 환갑 때 이 노래를 한번 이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었는데 못 불러드려가지고 이제 돌아가셔서 한이 좀 되긴 하는데, 그러니까 돌아가면서 우리 아이들하고 여길 다녀와서 역사 문화를 가지고 지역의 컨텐츠를 활성화해서 돌아갔는데 뭐 어떤 기억들이 남을까 뭐 이런 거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그러니까 문화 콘텐츠라는 거는 스토리텔링인데 그러니까 결국 사람 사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돌아가서 아 옛날에 어떻게 살았던 이야기들, 또 우리는 가서 우리 아이와 어떤 추억을 만들었고 뭐 이런 기억들이 또 어, 하나의 그 축제로 뭐 발현되고 해서 다시 찾게 만드는 이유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런 추억들이 그 역사문화 콘텐츠들이 결과적으로 사실 그 굉장히 큰 많은 돈을 들여서 시설을 짓고 뭐 여러 가지 투자를 하고 뭐 이런 것도 중요하겠지만 어떤 기억으로 이 축제가 기억되게 할 거고 어떤 맛으로 기억되게 할 거고 그리고 예, 어떤 노래가 가슴에 남게 할 건지 뭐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아 저기 그 이 야외에서 펼쳐지는 그 이런 인문학 콘서트 끝에 기억나는 건 아마 제가 보기에 이따가 이거 끝나자마자 한잔하는 막걸리, 네, 요게 알싸하게 탁 기억에 남아서 아 참 그때 그런 거 있었지 뭐 이런 정도도 덧붙여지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이 지역의 역사문화 콘텐츠 하는 것들과 관련해서 네, 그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무엇을 건설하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사람들의 사는 이야기들을 아니면 이제 초정약수와 세종대왕님의 이야기들을 어떻게 잘 끌어내서 그 이야기들이 사람 사는 이야기들로 다시 오늘의 살, 되살아나게 할 건지 이런 게 중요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laughs> 노래를 너무너무 잘하시네요. 다음에는 초정수월래, 오늘 발표된 초정수월래로 불러주시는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발표를 해주신 선생님들께 간단한 총평 한 말씀 듣고 이 자리를 매듭을 짓고 하겠습니다. 김양식 박사님.
그, 어, 그, 이 아마 이 축제 그 프로그램에서 이런 그 인문학 콘서트라는 프로그램이 들어간 예도 아마 드물지 않을까.
발표한 사람 입장에서 네.
어, 결국 세종대왕의 초정약수 축제가 다와야 되는데, 그 다와야 되는 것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세종대왕 다워야 되고, 그 다음에 초정약수 그 다워야 그 되는 그 두 가지 측면이 그 있는데, 예, 그러기 위해서는 어, 좀 더 그 세종대왕의 어떤 초정 그 행차에서 보여준 그 세종 정신과 아, 그 초정 그 약수의 어떤 가치를 직접 체험하고 즐기고, 어, 그 외화시키는 그 프로그램만 좀 더 보강이 된다면은 뭐 세계적인 그 축제로 앞으로, 어, 자리매김 그 할 수 있지 않을까.
어, 특히 이제 어, 이곳에 바로 이 자리에 그 이 행궁이 이제 복원이 그 되고 어, 다양한 어떤 그 콘텐츠와 그 프로그램이 예, 진행이 되면은 현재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 이 초정보다 훨씬 그 이 업그레이드된 좀 더 어, 고품격으로 승화된 예, 초정 그리고 어, 축제가 그 되지 않을까 그 기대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정명수 본부장님, 네.
네, 저도 음, 축제를 계속 보러 다니면서도 생각했던 건데 오늘 우리 초정 그 약수 축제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먹는 거 많이 축제에서 있고요. 그 다음에 보는 거 있고, 그 다음에 즐기는 거가 있는데 우리 오늘 초정 약수 축제에서는 그래도 이렇게 인문학 축제라는 그런 이야기를 토크로 하고 발표를 하면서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으로 느끼고 옛것과 현대 것을 같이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들이 좀 많이 있었으면 좋을 것 같고, 이것이 매일매일 이곳에 오면 그런 향기를 좀 느끼고 가면 어떨까 하는 그런 고민들을 좀 생각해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양숙 교수님, 오늘.
네.
오늘 젓가락 장단도 하시고.
네.
<laughs>
오늘 저는 소득이 많았습니다. <laughs> 젓가락 장단도 배우고 어, 이렇게 함께 참여하고 즐기는 것이 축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여기에 구, 그냥 축제에 구경 간다가 아니라 함께 참여하고 함께 즐기는 어, 그런 이제 장이 되면 좋겠고, 이제 우리가 아름다움을 추구하는데 쉬운 말로 두 가지 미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재미, 하나는 의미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좀 억지로 붙인 것 같긴 하지만 어쨌든 그, 어, 재미로 우리가 참여를 해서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 더 덧붙인다면 어, 대개 전국에 수많은 축제들이 있는데 대체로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이번에 우리 청주문화원에서 주최를 하면서 어, 굉장히 차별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어, 우리 김정희 박사님이 이렇게 또 노력도 하시고 해가지고 새로운 시도를 하신 것 같습니다. 이런 것이 매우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이제 시도라고 생각돼서 굉장히 감사드리고 또한 치, 치하를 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청주문화원에서 이런 사업, 이런 그 프로그램을 잘 진행하시느라고 제가 거의 끝에 인사드린 것 같아서 원장님과 여러분들, 직원들 여러분들 굉장히 수고 많으셨다는 거에 대해서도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이제 대동소이 한가운데 우리가 의미를 찾아가는데, 에, 이것이 저의 이제 꿈은 어, 이거는 개인적인 꿈만이 아니라 아마 우리 모든 시민들의 꿈인 것 같은데 이것이 상설화 될 수 있으면 좋겠다. 아, 그런 생각이 들고 축제 때만 잠깐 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청주하면 초정 세종대왕이 늘 있는 거, 있는 그런 곳으로 승화되고 발전되기를 기원하면서 매줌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세종대왕 초정수월래, 세종대왕이 초정수를 넘어온다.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초정수월래 만들어진 컨텐츠를 출연진 모두와 함께 합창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인수 선생님, 그 다음에 조혜란 선생님 다시 한번 부탁드릴까요? 한명일 선생님 무대 위로, 송행건 선생님, 그 다음에 권정희 선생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죠. 원장님하고 국장님도 올라오시죠. 네, 원장님 올라오셔서 같이 합창으로 초정수월래 한번 크게 부르면서 대단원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합창으로 불러보는 부분은 앞에 느린 부분은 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강강술래 있잖아요. 그죠? 강강수월래처럼 우리가 초정수월래 하는 부분을 반복해서 강강술래처럼 따라 부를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연습해 보실까요? 초정수월래 시작! 초정수월래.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계속 반복될 때 제가 그 부분을 부를 거거든요. 저와 함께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이시고.
틀어주시지요.
봄날의 깃발 펄럭이며
초정수월래
성군이 행차하시네.
초정수월래
비단천에
몸을 감고 약수물에 목욕하니
소통과 상생의 기원
초정수월래
뜨겁게 솟아올라
초정수월래 세종대왕의 숭고한 정신 까지 온 세상에 태평성세 누릴 때까지 초정수월래
대동세상 열어가세
같이 대동세상 열어가세
새 역사를 일으키세
새 역사를 일으키세
초정수를 넘어온다
초정수월래
초정수를 넘어온다
초정수월래 세종대왕의 숭고한 정신
의유를
하고 온 세상에 태평성세 누릴 때까지 초정수월래 세종대왕 숭고한 정신 초정수월래.
잘한다. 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내년에는 더 큰 행사를 찾아뵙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세종대왕 초정수월래 인문학 콘서트였고요. 진지박물관이 청주문화원과 함께했습니다. 진지박물관은 여러분 진지 드셨어요 할 때 진지입니다. 진지박물관의 지금까지 김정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지금 옆에 준비된 음식과 술은 오백 년 전에 산가요록에 나온 천사백오십 년 전에 나오는 그 문헌에 따라 만들어진 것입니다. 맛을 한번 보시지요. 맛보다는 역사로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 앞에 놓여진 이 각색병과 떡은 바로 이렇게 잔치가 끝나면 모든 그 사람들과 나눠 먹는 여민락의 정신이 숨겨져 있습니다. 스태프진들 이 떡도 모두 가져다가 모두 오신 분들한테 나눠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여러분들과 함께 했던 초정수월래 우리 인문학 콘서트 마무리가 됐고요. 어, 무대 정리하고 준비되는 대로 저희는 충북문화원 동아리 연합 공연으로 함께합니다. 청주 색소폰 소리나라, 그리고 이도현 예술이 예술단, 골드벨리킨, 다양예술단, 오리나르시아, 두드림타, 아더, 아드비 어쿠스틱, 청주 샘플의 색소폰 앙상블팀의 연합 공연으로 여러분들과 함께합니다. 쭉 이어가니까요. 저희 준비 끝나는 대로 안내 시작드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충북문화원 동아리 연합 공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요 안녕한 사랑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우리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 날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 왔다 요리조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짠짠짠하게 하지 마요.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안녕 내 사랑. 짠.